김장철만 되면 저는 두 며느리에게 전화를 합니다. 큰 며느리는 시집 온 뒤로 줄곧 똑같은 대답이에요.
어머님, 죄송한데 회사 일정이 있어서요.
그런데 작은며느리는 달랐습니다. 어머님, 반차 내고 갈게요. 혼자 어떻게 하세요? 시집 와서 지금껏 큰 며느리는 단 한 번도 김장에 오지 않았어요. 반면 작은며느리는 한 번도 빠지지 않았죠. 배추 마흔 포기를 함께 절이고 씻고 양념 버무렸습니다. 올해 김장 당일 큰아들한테서 전화가 왔어요.
엄마, 접촉사고 나서 차 수리 맡겨야 해요. 못 갈 것 같아요.
저녁에 걱정돼서 전화했는데 실수로 영상통화가 켜졌습니다. 화면에 비친 건 노래방이었어요. 술 마시며 웃는 큰아들과 큰며느리가 보였죠.
형님, 차 사고는 괜찮아요?
아, 가벼운 접촉사고야. 김장 안 갈 핑계대고 좋지.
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 전부 거짓말이었던 거예요. 다음 날 두 아들네를 집으로 불렀습니다. 밥상 앞에서 저는 작은며느리에게 하얀 봉투를 건넸어요. 일억 원 수표였습니다. 큰아들이 벌떡 일어났어요.
엄마, 김장 도왔다고 일억이나 주시면 어떡해요? 저한테도 주셔야죠.
저는 차갑게 말했습니다. 너는 지금껏 한 번도 안 왔잖니? 어제 노래방에서 김장 안 갈 핑계대고 좋지 라며 웃던 거 엄마가 다 들었다. 작은 애는 시집 와서 지금껏 단 한 번도 안 빠졌어. 회사 반차 내가며 손 시리고 허리 아파도 엄마 옆을 지켰지. 고마움을 모르는 너희한테 줄 돈도 김치도 없다. 그냥 가거라. 진짜 효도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. 곁을 지켜주는 따뜻한 마음이죠. 제가 잘한 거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